자치분권은 이 시대의 화두입니다. 민주주의의 미래입니다. 우리 스스로 우리의 운명을 개척하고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결정권을 가져야 합니다. 모범적인 자치분권을 통해 지역 균형 발전과 활력 회복을 선도하는 도봉을 만들겠습니다. 주민 참여 예산 편성 확대와 더 많은 자율성을 부여하겠습니다. 구청의 문턱을 낮추기 위한 대민소통 책임자를 별도로 지정해 운영하겠습니다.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은 행정체계로 개편하겠습니다. 데이터 분석을 통한 수요 기반 행정지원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. 인력 감축 없이 도봉구 산하기관 유사기능 통폐합을 통한 업무 일관성 및 효율성, 예산 절감을 이루겠습니다. 예산의 중복 투자 방지를 위한 예산 심의관 제도를 시행하고 사업별 내부 청렴 평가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. 공정한 인사 시스템 실현과 도봉의 미래를 위한 스마트 혁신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.